이제는 방향을 잘 설정해서 그 거룩한 목표를 이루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먹게 하시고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으며 모든 악한 영들의 불화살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성령의 검으로 무장하고 성령의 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 나아가 주님께 맡기며 온전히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의 자아도 나의 경험도 내 의지도 내 계획도 주님 손에 맡겨드리는 그러한 삶을 이제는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멘.
그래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지게 빚어주시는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작품이 되는 가정, 하나님의 작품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시간 명하노니 우리의 모든 믿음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로 방향을 또 설정하고 또 성령 안에서 기도하려고 할 때 그것을 방해하려고 하는 모든 사단의 궤계는 다 묶이고 떠나 갈지어다.
아버지.
떠나 갈지어다.
아멘. 아멘.
갈지어다.
아멘.
견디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고 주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